없는 거다. 오늘 3장에서는요, 말에 대한 말씀, 언어 생활. 그래서 믿음과 언어 생활이 무슨 관련이 있는가? 네, 굉장히 관련이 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 많이 하고 또 섬기는 것도 많이 하고 또 예배도 많이 드리고 성경도 많이 외우는데 또 말을 잘 못하면요, 이게 다 쏟아버려요. 그래, 이게 언어 생활이라는 게 절제되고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거기 보면 1절에 언어의 영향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2절까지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되지 마라. 선생된 사람들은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말에 실수가 많다는 거죠. 2절에 보면 우리가 <clears throat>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이게 어렵다는 거죠. 그러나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이 온전하고 성숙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지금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믿음과 결부시켜서 적용을 하면 누가 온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냐? 말에 실수가 없는 자가 온전한 믿음을 가진 자다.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언어의 정체, 언어의 본질, 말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6절입니다. 6절 시작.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 다음에 8절에 보면 혀는 맨 끝에 가보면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그랬어요. 혀에 해악을 가르쳐 해악. 혀에 해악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 정체성이 불이다. 6절에서는 혀는 불이고 불의의 세계다. 8절에서 혀는 악이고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그래서 사람의 살고 죽는 것이 6절에 보면 우리 지체 중에서 작은 거지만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른다. 그 말은 우리 인생을 망하게 할 수도 있다. 그런 거죠. 독이다, 독. 예.
이 독은 이렇게 보면 눈에 보일 만큼 작아요. 이 독 잘 보이지도 않죠. 그냥 물 같죠, 물. 그런데 그게 몸에 들어가면 사람이 죽어요. 예. 뱀의 독이 그 이에서 나와요. 이빨에서. 그래서 뱀에게, 독사에게 물리면 그거 뭐 3시간 안에 사람이 죽습니다. 그 독이 혈관을 차고 이렇게 돌아가요. 그리고 우리 옛날에 시골에서 학교 다닐 때 여름이면 꼭 그 교육을 받아요. <clears throat> 왜냐하면 우리가 산길을 통해서 학교를 오고 가기 때문에 가다 보면 뱀들 많고 뱀 물리는 학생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뱀에 물렸을 때 대처법이 있는데, 뱀에 물리면 일단 혈관을 차단해야 되니까 여기 물렸다. 그러면 여기를 끈으로 동여매라고, 혈관이 통하지 않게. 그러니까 아주 작은 거예요. 근데 이게 혈관을 타고 돌다가 이게 뇌로 들어가면 뭐 즉사죠, 즉사. 이 독사가 무서워요. 아주 작습니다. 그 뱀의 이빨에서 나오는 독이 보일랑말랑해요. 근데 이게 온몸에 타고 들어가면 죽어요. 그러니까 이 야고보 사도가 언어의 해악을 가르치면서 말이라고 하는 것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이 잘못하면 그 독사의 독처럼 우리 인생을 망하게 할 수도 있다. 우리 인생을 불사를 수도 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요. 3절에 보면 우리가 말, 여기서 말은 우리의 입술에 나오는 말이 아니고 타는 말, 짐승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짐승을 순종케 하려고 그 입에 재갈하여 재갈을 먹여 온몸을 어거하고, 4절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이렇게 움직인다. 키가 이제 뭐 우리 자동차로 말하면 운전대죠, 운전대. 엄청나게 큰 그 몇만 톤 되는 그 배들도요, 그런 선박들도 그 운전대 하나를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예요. 좌로, 우로, 뒤로, 앞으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응? 그 배의 키와 똑같다는 거예요, 말이. 그 다음에 세 번째 비유를 들고 있는데, 또 거기 보면 전체를 불태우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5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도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우리가 이 나무를 산더미 같이 싸잖아요. 그리고 그 나무 밑에가 이 조그만 성냥불 하나를 딱 켜서 되면 그 산더미 같은 나무 더미가 그냥 순식간에 다 타버려요.
우리 인생을 비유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살고 죽는 것이, 우리가 잠언에서 공부했잖아요. 잠언 18장 21절에 보면 인생에 살고 죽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 그러니까 사람이 성공하는 것도 말로 성공하는 거고요. 사람이 실패하는 것도 말 때문에 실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컷 어떤 데 보면요, 실컷 섬겨놓고 실컷 일해놓고 나중에 말 한마디로 다 쏟아부는 경우도 있어요. 사탄이 그걸 알아요. 사탄이. 우리가 은혜 받고 나면 은혜 충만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뭔가 치고 들어와요. 근데 그게 말이라고 해요. 말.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우리가 하는 말 한마디 때문에 은혜 받고 은혜 다 쏟아버리고, 또 은혜 충만하게 받은 다음에 이 들은 말 때문에 우리가 또 은혜 다 쏟아버리는 경우도 많아요. 말은 인격과 상관이 있습니다. 인격. 그래, 그 사람의 인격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렇죠? 인격이라는 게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죠. 지정의. 이거를 우리가 인격의 3요소라고 그러는데, 그 인격을 어떻게 봐요? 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보는 것이고 또 말을 통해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언어라고 하는 거는 우리의 경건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예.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서에 보면요, 언어 생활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굉장히 여러 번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에베소서로 한번 가보죠. 에베소서 <clears throat> 4장에 보면 4장 29절 그리고 5장으로 갑니다. 4장 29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네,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마라. 더러운 말이 뭐죠? 이 세속적인 말, 그리고 불신앙적인 말, 성경적이지 않은 말, 이런 말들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덕을 세우는데 선한 말을 해라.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가 되고 덕을 세우는 말을 해라. 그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해라. 자, 5장으로 갑니다. 5장 4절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돌이켜 감사하는 말을 하라. <clears throat> 누추한 말, 어리석은 말, 희롱의 말, 이게 다 불신앙적인 말이고 사탄적인 말이에요. 사탄적인 말. 제가 늘 얘기하잖아요. 성령의 역사도 말을 통해서 역사해요. 말. 그리고 사탄의 역사도 말을 통해서 합니다. 우리가 좋은 말을 들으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잖아요. 그리고 잠도 잘 오잖아요. 응? 은혜로운 말, 칭찬하는 말, 덕이 되는 말, 용기를 주는 말. 그런 말을 들으면 사람이 하루 종일 기분 좋고요. 그리고 잠도 잘 와요. 근데 우리가 언짢은 말을 들어요. 또 기분 좋지 않은 말이 있잖아요. 막 상대방을 비난하고 상대방을 또 정죄하고 비판하고 원망하고 상처 주는 그런 말, 예. 그런 말을 들으면 사람이 잠을 못 자요. 예. 잠 못 자고 며칠 동안 그냥 밥맛도 떨어지고 그런다잖아요. 이게 말이라는 게 작은 것인데 우리 인생 전체에 영향력을 끼친다. 그래서 성냥불 그거 하나가 산더미, 산 전체를 불태우는 것처럼 말 한마디가 인생 전체를 망하게도 할 수 있고 살릴 수도 있는 것이다. 그래, 요즘같이 어려운 시대에는요, 우리가 정말 서로 말 조심해야 돼요. 서로. 그래서 이왕이면 은혜되는 말을 해야 돼요. 은혜되고 세워주는 말, 용기 주는 말, 그런 말. 같은 말이라도 우리가 은혜로운 말, 용기 주는 말, 그런 말을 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그거를 시너지 효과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힘이 빠졌다가도요, 말 한마디 용기 있는 말을 듣잖아요. 칭찬하는 말 듣잖아요. 그러면 그게 갑자기 힘이 나는 거예요. 인간은 그런 기능이 있거든요. 영적 기능, 또 혼적, 마음의 기능이 있기 때문에 상처 주는 말을 안 하는 게 좋다고. 이게 쉽지 않아요. 거기 한번 보세요. 이 인간의 말은 참 길들이기가 어렵다 그랬어요. 거기 보면 7절, 8절 시작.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며 벌레와 재물은 다 길들므로 사람에게 길들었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잖아요. 이게 혀가 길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잘 나가다가 마지막에 가서 말 한마디 잘못해 놓으면요, 인생이 다 엎어지는 거예요. 이게 인생이 배라고 본다면 이 배가 다 침몰해 버려요. 말 한마디 때문에.
그래, 참 우리가 기도 많이 해야 되고요. 네, 절제를 해야 됩니다. 절제. 우리가 그 성령의 9가지 열매 가운데 마지막 열매가 절제 열매입니다. 그 왜 성령의 열매 가운데 그 순서도 중요하더라고요. 성령의 열매 쭉 사랑과 희락과 막 화평을 쭉 나가다가 마지막에 온유와 절제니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 절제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전체를 다 이렇게 어우르는 것 같아요. 전체를 싸는 보자기 같아요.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하고 아무리 뭐 선한 사역을 하고 별걸 다 해도 마지막에 이게 언어가 절제가 안 되면요, 그동안 해놨던 거 다 쏟아버리는 거예요. 우리 인격도 굉장히 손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거 보고 아, 저분이 인격이 많이 도야가 됐구나, 저분은 영성적인 분이구나 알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 말 함부로 한 사람 봤어요? 물론 간혹 그런 분이 있더라고요. 막 기도도 많이 하고 은사 사역도 하는데 말하는 거 보면 굉장히 거칠어요. 그런 건 좀 절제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자기가 기도해놓고 은사 사역해놓은 거 다 쏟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언어 생활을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9절 보세요. 이것으로 말이죠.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뭐예요? 저주한다. 같은 입인데. 그 다음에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뇨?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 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 나무를 맺겠느뇨? 이와 같이 짠물을 욕하고 비판한다 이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게 모순이냐 이거예요. 그러면서 야고보 사도가 비유를 들기를, 어떻게 한 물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오냐, 단물과 쓴물이 어떻게 같이 나오냐, 한 생물에서. 그 모순이지 않느냐, 그런 얘기죠. 근데 뭐 인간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죠. 근데 이게 바로 우리의 그 삶의 실천, 믿음의 실천, 이게 영성훈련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삶의 영성. 영성은 삶을 통해서 드러나요. 그 삶의 영성이라 그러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성훈련이 막 무슨 뭐 능력해나고 이런 것이 영성훈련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훈련, 그 말씀적인 삶의 훈련.
좀 모순이지 않냐. 참 야고보 사도가 비유를 참 잘 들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한 샘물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오냐. 어? 한 샘물에서. 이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 입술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예배하고 또 이 입술을 가지고 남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이게 비판한 이것이 옳으냐. 그러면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경고. 우리는 뭐 정확한 건 아니죠. <clears throat> 사람마다 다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여성들은 하루에 하는 말이 우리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하겠습니까? 그냥 보통 말 많은 여성들을 기준으로 삼았을 때 하는 거겠죠. 그래 뭐 적게는 15,000마디에서 3만 마디 한대 하루에 마디수로. 남자는 뭐 10,000에서 15,000마디인데 뭐 직업에 따라서 하는 사역에 따라 다르겠죠. 예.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은 그 이상도 할 수 있고, 그러나 평균적으로 볼 때 여성들은 좀 많이 하는 편이고 남성들은 좀 적게 하는 편이다. 근데 그 많이 하고 적게 하고 그게 <laughs> 문제가 아니라 아무리 적게 해도 그 말 속에 우리가 절제하지 못하는 말이 들어있으면 사람들에게 상처를 줘요. 또 아무리 많이 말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절제된 말을 하면 사람들을 세우는 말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언어라는 게요, 훈련돼요. 훈련돼야 됩니다. 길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언어의 해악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길들여지죠. 예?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의 언어 생활이 길들여집니다. 그러니까 항상 긴장하고 항상 절제하고 항상 조심해야 돼요. 예. 우리는 사람을 세우는 역할을 해야 됩니다. 세우는 역할. 한 사람이라도 세우는 역할을 해야 돼요. 자기적, 세상적, 정욕적, 탐욕적 이런 말을 한 사람과 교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 말이 흘러가요. 그거 참 신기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영적인 존재를 만드셨기 때문에 흘러갑니다. 그래서 비난하고 비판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남을 정죄하는 사람과 우리가 교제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거 흘러가요. 그 사람들 보면 비슷합니다. 비슷해요. 그 왜 그래요? 언어의 impartation이에요, 그게.
언어의 접목, impartation이라는 말은 접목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흘러가 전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룩하고 경건하고 구별되고 이런 영성이 있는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그런 분들의 말을 듣잖아요. 그러면 100%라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그게 이렇게 흘러요. 같이. 그래서 보면 이 마지막 시대는요, 그룹을 보면 알아요. 인간은 어렸을 때부터 유유상종이에요. 꼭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 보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언어 특별히 조심해야 되고요. 오늘도 우리가 이제 눈만 뜨면 말을 해야 되잖아요. 사람을 살리는 말, 세워주는 말, 용기 주는 말, 영적인 말, 은혜로운 말, 영향력을 미치는 말, 이런 말을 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혀가 길들여지지 않아요. 성령으로 충만할 때는 같은 사람인데도 성령으로 충만할 때는 이게 은혜로운 말이 나오는데요. 은혜가 떨어지면 똑같은 말인데 혀가 이상하게 꼬부라지는 거예요, 이게. 예? 은혜가 떨어지면 이게 아주 이상한 말이 나와요. 요즘에 어떤 분 한 분 뭐 대통령 나온다고 하는 분이 있는데 제가 볼 때 그분은 그런 말들 때문에 아마 걸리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난 뭐 그분 편도 아니고 누구 편도 아니에요. 그런데 계속 뉴스를 들어보면 그분이 뭐 자기 형에게 쌍욕을 했다. 쌍욕. 형수에게 쌍욕을 했다고 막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지금 막 하는 걸 들어보면 전 잘 모르는데 뉴스 들어보면 그래요. 쌍욕을 했다고 서로 자기들끼리 토론하면서 당신은 쌍욕했는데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까? 막 이러더라고요. 근데 사실 은혜 떨어지면 우리도 쌍욕합니다. 예. 크리스찬도요, 은혜 떨어지면 쌍욕해요. 어떻게 어떤 분들 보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안 해서 그렇지 이게 은혜 떨어지면요 더 심한 얘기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오늘도 절제하는 성령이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언어의 기능에 대해서 또 언어의 해악에 대해서 언어의 영향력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평생 동안 누구나 할 것 없이 언어의 실수가 많습니다. 짐승들조차도 길들여질 수 있으나 우리의 혀는 길들여질 수 없다고 말씀하셨듯이 우리의 혀가 정말 절제하기 힘들고 길들여지기 어렵습니다. 성령으로 날마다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셔서 우리가 이 어려운 시국에 한 사람에게라도 용기를 주고 세워주는 킹덤 빌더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우리 입술에 기름 부어 주옵소서. 우리의 말로 인해서 상처받는 자 없게 하시고, 우리의 말로 인해서 좌절하는 자 없게 하시고, 우리의 말로 인해서 복음의 영광이 가리워지지 않도록 도리어 우리의 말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세우고 살리는 역사가 오늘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